자, 일 번 A 학교 학생 다섯 명, B 학교 학생 두 명이 일정한 간격을 두고 원 모양의 탁자에 둘러앉는다. 근데 B 학교 학생끼리는 이웃하지 말아라 라고 했으니까 아, 얘네를 사이에 넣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. 그럼 사이에 넣으려면 우선 A 학교 학생 다섯 명을 어, 동그랗게 앉혀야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다섯 명을 이렇게 동그랗게 앉혀야 된다. 이렇게. 그러면 A 학교 배열하는 경우가 지금 다섯 명이니까 사 팩이다. 이렇게 되겠지. 그 다음에 B 학교 학생은 이웃하지 말아라 했으니까 A 학교 학생 사이에 들어가야 하는데 지금 들어갈 수 있는 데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더라. 그래서 다섯 자리 중에 두 명을 앉혀야 되니까 지금 B 학교는 오 피 이가 되겠더라 라고 할 수가 있겠더라. 자, 그러면 사 팩이랑 오 피 이랑 곱해야 정답이 나오겠죠. 그러면 이십사 곱하기 어, 이십 이렇게 돼서 사백팔십이더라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자, 학생 A를 포함한 네 명의 일 학년 학생과 학생 B를 포함한 네 명의 이 학년이 있다. 그래서 원 모양의 탁자에 둘러앉는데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. 근데 조건이 있죠. 일 학년 학생끼리는 이웃하지 않는다 했고 나를 봤을 때 A와 B는 이웃한다 했는데 가 조건 봤을 때 이웃하지 않는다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이 학년 사이에 일 학년 앉혀야 되겠더라. 그래서 이 학년이 네 명이 있으니까 이 학년을 먼저 배열을 합니다. 그럼 네 명을 동그랗게 앉히는 거니까 삼 팩이 되겠더라. 그래서 이 학년, 이 학년, 이 학년, 이 학년 이렇게 앉은 상황이 될 거고, 자, 그 다음에 A와 B는 이웃한다 라는 조건 때문에 이 중에 한 명을 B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. 자, 그러면 이제 일 학년은 이 학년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야 하는 상황이 됐죠. 근데 A가 앉을 수 있는 경우는 B 양옆에 두 자리밖에 없더라. 그래서 일 학년이 앉는 경우는 우선 A를 먼저 앉히는 거야. 그럼 두 가지가 되겠지. 이 피 일. 그 다음에 세 명을 나머지 배열해 주시면 되니까 삼 팩이더라. 그래서 최종적으로 삼 팩에다가 이 곱하기 삼 팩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고 칠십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다섯 명의 학생이 일정한 간격을 두고 원 모양의 탁자에 모두 둘러앉는다라고 했는데 다섯 명이 동그랗게 앉아야 돼. 자리가 이렇게 다섯 개가 있는 거지.
이런 상황이야. 근데 여기에 다섯 명이 앉는데, 그럼 첫 번째 사람이 택할 수 있는 자리의 경우의 수는 얘를 아무리 돌려도 똑같으니까 첫 번째 여기 앉든 여기 앉든 여기 앉든 여기 앉든 여기 앉든 똑같다라는 거지. 그래서 첫 번째 앉는 경우의 수가 일이 되는 거고, 만약 첫 번째 학생이 여기 앉았다면 그 다음부터는 얘가 얘, 얘 왼쪽 첫 번째, 왼쪽 두 번째, 왼쪽 세 번째, 왼쪽 네 번째 자리에 전부 이름이 붙게 된다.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그냥 순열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서 네 명이 네 자리에 앉는 거기 때문에 사 팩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 다섯 명이 원 모양의 탁자에 둘러 앉는다 하면 사 팩이 나오는 거죠. 이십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원 모양의 식탁에 같은 종류의 비어있는 접시, 그럼 같은 종류의 접시 네 개가 있죠. 그 다음에 일정한 간격을 두고 원형으로 놓여 있다. 네 개의 접시에 서로 다른 종류의 빵 다섯 개, 다른 종류. 그 다음에 같은 종류의 사탕 다섯 개. 이런 상황이더라. 그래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담아라. 근데 각 접시에는 한 개 이상의 빵을 담는다. 근데 접시가 네 개가 있으니까 빵 하나, 빵 하나, 빵 하나, 빵 하나 하면 빵이 한 개가 남아. 그러면 어떤 접시 하나는 두 개가 담길 거라는 거지. 그러면 빵은 이, 일, 일, 일 이런 식으로 담기겠더라. 그럼 빵부터 담아볼게. 우선 두 개를 먼저 골라보자. 그러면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고르는 거야. 그럼 내가 어, 그 어떤 빵을 골랐어. 그 빵을 내가 여기 접시에 이렇게 담는 거야. 왜 그냥 여기서는 순서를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데, 왜냐하면 이걸 동그랗게 놔야 하지만 결과적으로 얘를 돌려도 똑같으니까 그냥 여기 한 가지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, 나머지 빵을 담는 거는 거기에서 삼 팩이다 이렇게 갈 수가 있겠죠. 이게 빵을 담는 경우더라. 그래서 빵이 이렇게 담겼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두 개에 담긴 접시 이름을 내가 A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. 그러면 A 접시에 사탕을 몇 개 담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, A 접시에 사탕을 어, 한 개 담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안 담을 수도 있겠지.
그럼 두 개는 안 되나요? 안 되죠. 왜냐면 합이 세 개다라고 나 조건에 되어 있는데 두 개가 되면 네 개 되니까 안 되죠. 그러면 A 접시에 사탕을 한 개 담았다 라고 한다면 남은 사탕이 네 개지. 그럼 네 개를 담는 방법이 음, 두 개, 한 개, 한 개 이렇게 담을 수도 있고 영 개, 두 개, 두 개 이렇게 가능하겠더라. 그러면 두 개를 담을 접시를 골라야 되니까 삼 씨 일, 세 개 중에 남은 A 접시를 제외한 남은 접시 중에 세 개를, 세 개가 남았고 그 중에 하나를 골라서 두 개를 담자 이 말인 거야. 그래서 골라서 두 개를 담았고 나머지는 자동으로 한 개, 한 개 결정되니까 그냥 패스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영 개, 두 개, 두 개. 마찬가지로 영 개를 담을 접시를 고르는 게 삼 씨 일. 그러면 만약 내가 여기 영 개 할 거야, 안 담을 거야 하면 나머지 자동으로 두 개씩 담길 거니까 패스하겠습니다. 그래서 얘가 세 가지, 얘도 세 가지 이렇게 될 거고, A 접시에 사탕을 안 담았다라고 한다면 세 개의 접시에 다섯 개를 나누어 담아야 되는 상황. 그래서 두 개, 두 개, 한 개 말고는 경우가 없습니다. 그러면 한 개 담을 접시 세 개 중에 하나만 결정해 주시면 나머지는 자동으로 담기겠죠. 세 가지. 그래서 사탕을 담는 경우는 이걸 더해서 아홉 가지더라. 그래서 빵을 담는 것 오 씨 이에다가 삼 팩, 그 다음에 사탕을 담는 것이 아홉 가지더라. 이렇게 들어오면 되죠. 그러면 오백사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에이비씨를 포함한 일곱 명의 학생이 있다. 이 일곱 명의 학생 중에서 에이비씨 포함해서 다섯 명 선택하고 동그랗게 앉힐 거다. 그러면 학생이 뭐 A, B, C, D, E, F, G 이렇게 있다고 봅시다. 이 중에 다섯 명을 선택을 하는데 A, B, C는 무조건 선택해야 돼. 그럼 나는 이제 네 명 중에 두 명만 더 뽑아주면 되겠지. 그러면 네 명 중 두 명 선택을 해야 됩니다. 그게 사 씨 이가 되겠죠. 그럼 내가 만약에 이렇게 다섯 명 뽑혔다고 치자. 그럼 얘네를 동그랗게 배열을 해야 하는 거니까 거기에서 사 팩이 추가로 들어올 거다라는 거지. 그러면 최종적으로 사 씨 이에다가 사 팩 계산해 주시면 되고, 사 씨 이 하면 육, 사는 이십사. 그래서 육, 사, 이십사에 백사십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남학생 다섯 명, 여학생 두 명이 있다. 일정한 간격을 두고 원 모양의 탁자에 둘러앉는다. 여학생끼리 이웃하여라 라고 했는데, 어, 남학생을 다섯 명 있다. 이렇게 표시를 해볼게.
그 다음에 여학생이 두 명이 있다. 근데 지금 이 여학생끼리 이웃하라 했으니까 얘네를 한 명으로 봐라 라는 거지. 그러면 총 여섯 명이 되고 여섯 명이 동그랗게 앉아야 되니까 오 팩이 될 거야. 근데 여학생끼리 자리를 바꿀 수도 있잖아. 그래서 이 팩이 추가로 들어오셔야 됩니다. 그래서 백이십 곱하기 이가 되고 이백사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